이 책은 어, 나온 지 꽤 됐죠. 어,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이제 이렇게 학계에서 어, 최고로, 학자로서 최고로 더 그 좋은 높여주는 이야기가 뭐냐면 대가급 학자다. 그러면 이제 웬만한 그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손사래를 치면서 아, 내가 무슨 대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동양학회, 동양사학회에서는 대부분 이쪽 공부하는 사람들이 서울대 동양사학과 김호동 교수님은 어, 석학위를 하는데 대부분 사람 동의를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학계에서 뭐 물리학이나 뭐 모든 분야에서 석학이라 이름 듣는 사람은 각 분야에 한 명 있을까 말까요. 없는 분야도 많아요. 근데 김호동 교수님은 어, 우리 뭐 증거가 있느냐? 아, 있어요. 세계 학계에서 그 이제 어느 분야에 이제 저 전문가나 대가급 인사가 되면 그 분야를 총괄하는 전집을 낼 때, 예, 그 위원회가 형성이 돼요. 지금 같으면 이분은 하버드 대학에서 어, 유목제국사 이쪽으로 하지 않습니까? 주로 어디냐 하면 지난번 잠깐 이야기했죠. 그 위구르 저쪽에 있는 뭐 그쪽을 연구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유목민족에 대한 총괄적인 그 학술서를 쓸 때 전 세계 위원들이 편집돼 나와요. 그래서 서열이 딱 정해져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에는 거의. 그래서 김호동 선생님은 어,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아, 이런 분을 대가를 하는구나. 읽어보면 알아요. 김호동 선생님이 주장하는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만약에 티베트 불교하고 몽골 무력이 결합을 해서 파미르 장벽을 만들지 않았다면 한반도는 이슬람 국가가 되었을 수 있다. 거의 한 십오 년 전인가 그 문장을 읽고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십 년 전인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티베트, 티베트 불교하고 몽골의 무력 세력이 결합을 해서 파미르 장벽을 형성하지 않았다면 한반도는 이슬람화 국가가 되었을 거다. 그런 문장을 한 번 막 정신을 번쩍 듭니다. 아, 이게 일 년 공부한 사람이 아니고 하버드 대학에서 이쪽으로 유목제국사를 전공을 하신 분이 어, 그런 언지를 한다는 거는 something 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이 가장인가 아닌가를 쭉 몇 년 동안 추적을 하면서 음, 느낀 건데, 신장 위구르 한반도 일곱 배 넘는 그 땅이 예, 이슬람 국가가 됐죠. 이슬람 나라가 됐죠. 어, 국가는 이슬람, 중국에 속해 있는 이슬람이 됐죠.
그리고 티베트 불교는 바로 청나라, 원나라, 정신적 지주죠. 그러면 몽골하고 몽골의 그 무력의 힘하고 티베트 불교가 어떻게 결합하는가? 이 과정이 동아시아 유목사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 큰 흐름을 못 잡으면 그냥 평생 그냥 모래알만 해다가 엉뚱한 다리 끌다가 아, 뭐 그, 어, 징기스칸 뭐 그런 이야기만 하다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콜럼버스가 발견한 땅은 인디아. 그래서 인디언이란 말 쓰잖아요. 그래서 아메리칸 인디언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통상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그 인디아는 게 인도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서인도 제도, 인디안, 아메리카 원주민, 어, 잘 들으세요. 그게 인도가 아닙니다. 그게 뭐냐면 칸타빌라, 대칸의 나라입니다. 예, 몽골입니다. 그게 결정적인 증거가 이런 대가급 책에, 이 책이 나옵니다. 뭐냐면 증거가 있느냐? 있습니다. 이사벨 여왕이 천사백구십이 년 그 그라나다 왕국을 멸망시키고 드디어 랑코케스타 팔백 년 동안 완성을 하고 바로 그해, 어, 콜럼버스한테, 예, 특명을 내리잖아요. 계약을 하잖아요. 그때 콜럼버스가 들고 가는 게 이사벨 여왕하고 페르디난드 국왕, 그 두 부부가 나라를 만들었잖아요. 아라곤하고 그 두 부부 국왕의 친서를 품고 갑니다. 그 친서가 누구한테 보내는 편지냐 하면, 예, 바로 카라코롬에 있는 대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인디언이라 해서 인도란 말 들어봤을 거고, 아메리카 인디언, 그 다음에 서인도 제도 할 때 그 인도가 한자로 인도, 지금 있는 인도라는 나라를 지칭하는데, 이, 그 역사적 개념이 진짜 참, 이, 여러분들 공부를 하면 이 오 개념을 바로 잡아야 뭐가 보입니다. 대부분 여러분들 그 서인도 할 때 인도가 지금 우리 인도, 그렇게 인도가 후추 향료가 나는 때문에 서역에서는 굉장히 그렇다, 뭐 이래서 약간 연결해서 생각하잖아요. 너 그게 아닙니다. 결정적인 거 콜럼버스가 편지를 들고 갔습니다. 이사벨 여왕하고 페르디난드 그 남편이 준 그 편지가 바로 뭐냐면, 어, 대칸한테 보내는 편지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책을 보면 전 세계적인 스코프를 놓고 이 몽골 제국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바로 이 책의 부제처럼 바로 몽골 제국은 인류 역사 처음으로 세계사라는 겁니다. 이게 이, 이 책의 결론입니다. 몽골 제국 역사는 몽골이 뭐, 뭐 흉측하게 했니, 뭐 잔인하니, 이런, 이런 이야기는 그냥 나중에 하면 되고, 이 전체를 보는 스코프에서는 몽골 제국이 없었다면 서양 세계는 없었을 거랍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설명해 볼까요? 바로 콜럼버스가 없었으면 바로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가 유럽에 착취당하든지 이 세계사가 그런 거 없었겠죠. 그러면 식민 쟁탈전까지도 바뀌어지겠죠.
바로 근데 왜 콜럼버스가 간 때 가장 중요한 국왕의 편지가 어디, 누구한테 보는 편지야 그랬어요? 예, 대칸한테 보낸 편지예요. 그리고 대항해 시대도 바로 몽골의 유산이라는 거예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결론, 그걸 딱 캐치했으면 여러분들, 아, 이 몽골이라는 이야기가, 아, 이게 뭐 우리나라 고려 역사 이거는 뭐 십분의 일 정도고, 이 전체를 봤을 때 이 세계사 전체에서 완전히 터닝 포인트였구나. 자, 오케이 됐어요. 저는 이걸 언제 그런 캐치를 했었냐면, 김호동 교수님 그런, 그런 책도 있었고, 언젠가 한 십 년 전에 다큐멘터리를 딱 보는데, 그냥 몽골사 다큐멘터리가 지나가는 어떤 다큐멘터리인데, 유럽의 어떤 전문가가, 그 박물관의 전문가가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십삼 세기, 십사 세기 전 세계 박물관에 가보면 그전 시대, 그리스 로마부터 쭉 해갖고 어느 나라 지역이든지 그래 기원전에서부터 쭉 해갖고 이 전 시대 유물이 느낌이 확 바뀌는 한 터닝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삼 세기, 십사 세기인데, 그래서 자기도 이쪽 그 미술사를 하면서 왜 전 세계의 미술 그 유물의 컬렉션이 이렇게 확 바뀌는가? 어떤 식으로 바뀌냐 하면 이게 어마어마한 물물 교환의 교역의 결과물이 확 나타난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청화백, 백, 저기 청자라든지 뭐 도자기라든지 다른 많은 공예품이 이런 것들이 전 세계 동시에 확 나타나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그래서 그 사람이 몽골 제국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몽골 제국이 전 지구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만든 진짜 대단한 제국이었다.